입니다. 네, 일단 오랜만에 인사드리고요. 오늘은 좀 평소에 하던 거랑 다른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제 플란체, 프론트레버, 백레버, 물구나무 같은 거 이제 스탯틱별로좀다 나눠가지고 오늘 팀전으로 게임을 할 거예요. 평소에 제가 이제 플란체나 프론트레버 이런 거를 기록을 재가지고 영상으로 정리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아, 그리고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어, 동릉에 있는 크로스피펀 체육관이라고, 원래 크로스피 사는 체육관인데, 맨몸 운동 할수 있는 좋은 공간이기도 해서, 네 오늘 거기서 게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저기 차 온다. 네, 체육관 다 왔어. 한번 보여줘. 네, 그러면은. 네, 제가 이제 플란체를 얼마나 붙틸수 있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한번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보시죠. 맛이 그니까 맛이 비슷한데. 들어가 보시죠. 주명님 인사 한마디 한 부탁드릴게요. 인사 한마디 한 부탁드릴게요. 컨디션 어때요? i o n of the. Where on the tower? Androdo. Yes. Only hung a wooden s i 어 g i n g or pushing. Happy. I don't 어 n o w You shouldn't have 고 o go. You shouldn't have to go. y o 스트레스였죠? 머슬업도 깰수 있긴 한데 중량풀업 플러그. 중량풀업은 무게 하나로 설정해서 하거나 아니면 은 최대 무게 중량 머슬업 괜찮다 중풀? 그러네 바꿔 하면서 하면 좀 중간에 휴식 시간도 딱히 없어요 돌아가서 면 계속 해야 돼요 저희 팀은 사다리 게임으로 정해서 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다리타기 사다리타기로 해서 팀을 정할거고 a b 팀을로 해서 3대3으로 나눌겁니다 사다리타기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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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렛츠고 오 잠깐만 아, 하나씩 들야 어, 바로 결과를, 결과로? 네 오케이 결과. 진 A 웅진 A 우석 A 와이렇게나오 <laughs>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사기 아니야? 어? 아, 아, 야아이야자 <laughs> 정해졌고 오케이 오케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고 <laughs> 그다 지금 팀전 정해지고 있고 그 할니 뻔한 거 있잖아 거 뻔한 거 라이벌 모두 다 맞자, 다맞 그럼 너가 마지막에 <놀들> 내가 카메라 딱 나오지 중이아두번한게요니다 <놀들> 뭐, <놀들> <실용이한테. 놀들> <나도 놀들> 합니다 <놀들> 서로 쳐다보세요 서로 쳐다보세요 <놀들> 이건 이건 컨텐츠입니다 <놀들> 배진이 <놀들> <놀들> 형 컨텐츠입니다 오 서른네 명이야 <놀들> 와 검은 유 오케이 자대삼 해놓 이거 그걸로 어 멋스럽 랩스로 잘가 있는 최대 기수로 시작할게요 오케이 렛츠 고 네. 결과 자 물푸 첫 번째 와자두 번째 임디 스레들 여섯 번째요 아니, <laughs> 와, 아니 그래도 잘 나누는, 나뉘어졌는데, 이 그래도 잘나졌는데이 정도면 잘이번 물푸 와이번임 가자 데드플란체 자 첫번째 순서는 물구나무 푸쉬업 가보겠습니다 컷 아, 화이팅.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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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자 아, 으이, 마이팅, 가자, 아, 으이, 마이팅, 마이팅. 가자. 에이. 갑시다! 그거도 네. 뭐한 번을 외발로 뛰는 Hold uh -huh. 와, 나 여기까지 수 있어. 어, 정훈이 형 이겼다. 아이 <laughs> Uh, I was born a revolutionary That's evolution of a visionary The combination make you legendary To white America that's very scary Cause I was born a revolutionary That's evolution of a visionary Combined to make you legendary Bitch I'm a vanguard Shit I'm the man-god I it up from the bottom without a pot to piss in. They wanna lock us in cages for trying to make a living Break down these keys, those E's then rock them in the kitchen That's systematic oppression so nigga fuck the system I swear to God I hit the streets and set some regulations Told niggas try me if they down to get a demonstration Emancipation proclamation needs some arbitration Cause this shit ain't adding up bro that's my calculation Deep rooted in me I know that I'm a king I'm a god and I believe me, yeah, cause I'm a boss. It's so strategic that Jesus could die upon the cross and be worshipped by people who justify the wrong. All the injustices might suggest a civil war. You don't believe me, just look what happened in Baltimore. It was destroyed way before all I happened. But the media just finish the and make you think backwards. I don't believe him no. So I was born a revolutionary. That's evolution of a visionary. Stop 아, 마지막에 동점이 나와 버리네. 멋스럽. 와, 진짜 와. 진짜 컨텐츠. 이제 멋스럽 해는거 이제 점점이 나왔기 아, 이게, 때문에 머 멋스럽으로 마지막 수업 결정이 수업 납니다. 이거 기다 아,

왜저 팀이 진 이후 준명이가 자세를 지켜서 졌습니다. 인정합니다. 줍명이 사 자세를 지켜서 네. okay. 자 우리 A팀 아, 네. 진짜 아, 네. 2대2대1 1, 겨우겨우 내가 좀 약간 트롤질 했는데 마지막에 전략 잘해서 멋으로 어떻게든 이어서 승리 차이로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이긴 팀에게 5만원 상품권 네. 해가지고 네. 나눠서 맛있는 거 먹도록 예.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진 어... 팀, 진심한번와주세요 확인차다각인차잘 나눠서 조금만 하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셨다고다고생셨습니다다 아. 어, 어, 아, 조심 조심 오오오 오! 야미더야 어. 어. 어, 나왔다